김용태 위원장이 제가 고민하고 있다고 말했다고요? 더 혼나야겠네요, 진짜 이거 진짜.
아, 진짜. 아, 저게 진짜 할 말입니까? 어쨌든 국힘당 비대위원장.
그래도 비대위원장인데.
예, 예. 아니, 지금 저게 자신보다 5살이 어리대요.
5살, 85년생.
그러니까 혼나야겠네. 혼나야겠네? 아유, 그럼 우리 진숙이도 나한테 혼나야겠네?
<laughs> 혼 좀 내주십시오.
<laughs> 아니, 저랑도 이제 물론 이제 예, 예전에 방송에서 만나고
토론 많이 하셨을 거 아니에요.
네.
하면은 아주 그냥, 네 가지가 잘 안 보이는, 네, 그런 아주 유명한 사람이잖아요. 아주 유명한 사람이기 때문에 정말 저는 가까이 하기가 싫어서, 아, 나는 저런 사람께 함께 같은 테이블에 앉아있기가 힘든 어떤 기질이 있구나.
음,
너무 힘들더라고요. 이준석 후보랑 몇 번 만나보셨는데 어떠셨나요?
그러면
저요.
어떠셨나요? 네.
저는 토론만 하고 그냥 더 이상 대화를 나누진 않았어요.
근데 저희 과방위에서는 그냥 짧게 질의만 하고
연장전에.
네.
자리를 자주 비워요.
예, 또 가요. 그리고
예.
네, 금방 빠지니까.
거기서는 사실은 국민의힘이 워낙 더 급수가 높은 분들이 많이 있어서
예.
네.
거기서는 그냥 돋보이진 않아요. 예,
돋보이지 않구나.
예.
그냥 질의하고 가요.
그러니까 본인이 거기서 발언을 한다 그래도 어떤 뉴스 헤드라인에 실어주지 않으니까.
아니, 그리고 야당, 같은 야당으로 공조를 뭐 방송사법 처리하는 거나 아니면은 저희가 탄핵할 때 어떤 경우는 같은 입장을 취하기도 하고 그런 게
네.
근데 이준석 후보의 스타일을 보면
있어서.
네.
과방위에서 존재감이 없어서 못 견딜 것 같아요. 본인 스스로 전혀.
제가 봤을 때는 거기 과방위에서 존재감이 없어서.
그래서 대통령 선거에 나왔을까요?
<laughs>
그리고 과방위에서
<laughs>
이 스포트라이트, 이 사람이
존재감이 없어서.
네.
<laughs>
스포트라이트 중독이거든요.
예, 저는
스포트라이트를 못 받으면 큰일 나요.
음,
이번 대선에 임하는 입장이요.
네.
내란 세력 확실하게 정리하고요. 그리고 이준석 혼내주는 선거로 <laughs> 좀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 듭니다.
아.
네, 이건 어디까지나 본인이 했던 말을, 네.
아, 혼나야겠다. <laughs> 혼내준다.
네. 이준석 본인이 했던 말을 돌려주는 겁니다.
국민이 예.
돌려주는 거예요. 아니, 어디 지금 혼나야겠네 이런 말을 한 번 한 걸로 되게 효능감을 느꼈나 봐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제목으로 많이 나가서
그러니까요. 이
아까 댓글에 있는데
돋보였네요.
효능감.
꼰대, 개꼰대 뭐 이런 글도 <laughs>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혼나야겠네.
네.
아주 그냥 혼나야겠어.
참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말이죠.
아니, 이준석 너무 재밌는 사람이라고 생각이 드는 게 본인이 단일화에 대해서 뭐 이제 이야기가 계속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 네.
음.
심지어 이제 단일화의 아버지 안철수 의원까지 만나.